어느 날 문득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문득입니다. 아, 역사적인 첫 채널 개설이고요. 어, 제가 본캐는 따로 있지만 어, 이 부캐로서 좀 활동을 하기 위해 이 채널을 새로 팠습니다. 음, 첫 영상이니까 어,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하자면요. 어, 저는 평범한 대한민국의 삼십 대 청년이고요. 어, 부동산 관련 일에 있어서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주로 활동하는 그 채널에서는 어, 너무 이런 다짐들, 그리고 철학적인 것들, 뭐 자기개발적인 이야기들, 책을 읽고 제가 영감을 받은 이야기들, 어, 구독자분들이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 하시기 때문에 어, 채널의 방향성이랑 잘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어, 문득 아, 좀 분리를 해서 다른 곳에 모아가지고 이 자기개발적인, 그리고 확언적인, 미라클 모닝적인 이런 활동만 하는 곳을 어, 한번 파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떤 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사실 여러분들도 생각이 너무 많아지면 움직이기 힘들잖아요. 너무 여러 군데 물어보면 갈피를 못 잡잖아요. 그리고 실패한 사람은 실패 사례를 얘기할 거고, 성공한 사람은 성공 사례를 이야기할 것이며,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고 할 것입니다. 그죠? 응원할 사람들은 여러분을 응원할 것이고요. 이 이야기가 무엇을 뜻하냐면, 결국에는 내가 직접 해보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다시 돌아와서 음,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청년이고 부동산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부자가 되고 싶고, 제가 벌고 싶은 돈이 있고, 살고 싶은 곳이 있고, 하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다 마음속에 있겠죠? 근데 내가 해보고 싶은 거를, 어, 했다라는 느낌을 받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오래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해보고 싶은데 모르는 분야, 그리고 뭐 도전해보고 싶은데 안 했던 분야, 바꿔보고 싶은데 안 바꿔봤던 분야, 진짜 사고 싶은데 항상 대체제로 가성비 좋고 싼 것을 샀던 그런 것들, 만족스럽지가 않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문득 이 채널을 <laughs> 개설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은 어떤 건가요? 제 꿈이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사십 세에 백억을 벌겠다. 그리고 기가 막힌, 어, view, 한강 view의 아파트를 사겠다. 비엠더블유 에스 식스를 사겠다. 제주도를 워낙 좋아해서 제주도의 기막힌 ocean view를 꼭 하나 매수하겠다. 나는 월 수익으로, 어, 그래도 적어도 한 천만 원 이상은 받고 싶다. 그리고, 어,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역량을 조금 더 높여서, 어, 고소득을 동반한 자기 성장을 지속적으로 하고 싶다. 어, 그리고 진짜 꿈은 남들이 감히 하지 못한다고 했던 것들을 제가, 어, 성취하고, 어, 그리고 제 인생의 과정들을 책으로 엮여서 책을 펼치고, 그리고 자기 자아를 발현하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어, 동기부여 강사로, 어, 한번 강연을 해보고 싶은 그런 꿈들이 있어요. 세계 여행도 해보고 싶고. 근데 주변에 이렇게 한번 뭐 여러 가지로 물어봐 보면, 음, 뭐 사실 그렇게 긍정적인 대답보다는, 아, 지금 현재 있는 것에 만족해라, 뭐 기타 등등 많은 조언들이 있지만, 음, 결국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어, 하고 싶은 것만 한다는 거죠. 어, 그랬을 때 음, 어떻게 하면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든다는 겁니다. <laughs> 반복하는 이야기인데요. 어, 어쨌든 제 자기소개를 <laughs> 계속 하는데 정리하자면 저는 대한민국의 어, 부동산 분야에서 어, 일을 하고 있는 어, 삼십 대 청년이고요. 어, 이런 자기개발적인 어, 성장 욕구가 상당히 강하고 동시에 어느 한 곳에 제가 안주하고 머물러 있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진로를 향해서 발을 뻗어 나가려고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근데 어디로 뻗어 나가야 될지 갈피를 잘 못 잡아서 상당히 헤매고 고뇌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현재 삶은 어떤가요? 저는 고백을 하나 하자면 최근에 상당히 불행했습니다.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상당히 주눅들어 있었어요. 그 이유가 음, 누군가에 기대한 것에 제가 미치지 못한 거를 스스로 자꾸만 보고 자꾸만 인정받으려고 하고 어, 내 자신의 소리를 듣기보다는 어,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솔직히 정말 아 이거 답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하루를 살더라도 나답게 살고, 하루를 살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하루를 살더라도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진짜로 해보고 싶은 것, 성공, 실패, 돈 상관없이 내가 해보고 싶은 걸 하면서 돈을 안 버는 거 아니잖아요. 돈을 벌면서 내 자아실현을 해 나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갈피를 못 잡고 이리저리 그냥 방황하는 제 모습을 보니 정말 솔직히 아 참 내가 불행했었구나 라는 생각이 이 순간 드네요. 음. 이 채널의 취지는 너무 대가리 속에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어느 날 문득 생각난 거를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어, 개설한 채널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가 모든 것들을 음, 다 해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역설인데 생각한 것들을 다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이 나한테 요구하고 원하는 걸 내가 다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진짜 원하고 바라는 것들은 대부분 해낼 수가 있어요. 생각은 현실이 되고 현실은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 저는 이 말을 믿거든요. 어, 그래서 제 어느날 문득 채널에 어, 이런 철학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정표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느날 문득 당신도 아, 이제 끌려다니기 싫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꼴리는 대로 살고 싶다. 그런 걸 원하나요? 원한다. 첫 번째, 그렇다면 이 어느날 문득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냥 합시다. 첫 번째, 그냥 하자. 두 번째, 끌려다니지 말자. 세 번째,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자. 어, 이렇게 세 가지를 어느날 문득, 어, 문득 채널에 음, 좀 철학으로 삼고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냥 하자, 끌려다니지 말자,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자. 어, 어, 좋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제가 미라클 모닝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많이 수차례 해보고 실패해보고 했었는데, 어, 문득, 어, 미라클 모닝도 다시 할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참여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어, 확언을 외치고 오늘 첫 역사적인 채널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는 나를 사랑한다. 이. 나는 멘탈이 강하다. 삼. 나는 아침 시간을 지배한다. 사. 나는 나를 성장시킨다. 오. 나는 하루를 웃음으로 시작한다. 하하하하하. 육. 결국 내 생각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칠. 내 오직 경쟁자는 내 자신이다. 팔. 카르페디엠. 나는 현재에 충실하다. 구. 부동산은 내 자아를 실현하는 도구이다. 십. 나는 도무지 이룰 수 없을 거라 생각한 것을 계속 결국 이룬다. 감사합니다.